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Hi hi. 어서오세요. 악마의 라이플 거래소에 있는 거 샀어요. 잘했지? 아직 7 안 띄웠고 방송 키고서 7 띄우려고 기다렸고, 오늘 이제 이 축복부여 주문서 작업까지 다 마쳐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사용하려면은 오늘 다 끝내야 되지 않을까? 맞아. 그래서 지금 5 정도만 맞춰놓고, 그리고 축 대인은 사놨어요. 그대야! 누나 무기 샀어. 무기는 14만에 샀어요. 14만. 어저께 제가 전창에다가 기달라고 했잖아요. 오늘 아침에 방송용 톡으로 연락이 와주셨어. 그래가지고 얼마에 팔았으면 좋겠냐라고 해서 먼저 제시를 해달라라고 했더니 가격 조정 좀만 해달라 이랬더니 14만 괜찮냐고 물어보시길래 제가 콜을 받았고, 그래서 바로 14만에 거래를 했고요. 너무 감사하게도 깎아주셔가지고 그 이상 더는 그냥 안 깎았어요. 왜냐면 저는 뭐 더 싸게 사면 좋지만 또 파시는 분 입장에서는 팔려고 하시는 금액이 있었을 텐데 그 정도도 너무 고마워서 예, 더 얘기 안 하고 14만 해주셨고 또 이렇게 방송 팬이라고 해주셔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사고 했습니다. 근데 또 여기에서 악마의 라이플이 19만에 올라와 있으니까 아주 잘 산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근데 이거 절대 안 팔려요.
좋습니다.
나도 7을 띄워야겠지? 야, 한 방에 띄웠으면 좋겠다. 월드거래소에 있는 거 구입한 거야. 근데 이제 얘기를 해서 조정을 했고 그리고 나서 산 거지. 쩔었어! 자, 여러분 이거 7 한 방에 뛰기를 바랍니다. 어딜 가도 똥손이라고? 갑자기? 아, 진짜 씨. 인나에게 다이아를 빌리라고요? 아니야, 성나가 충전하면 되는 건데 지금 여러분 대기열 걸리면은 1000명이래요. 대기 인원이. 연병거지야, 룰루 오빠. 너 왜 웃어? 장훈아? 누나 왜 보자마자 웃어? 다 기억하고 있어. 4-5시간 정도라고 하니까 대기열이 너무 빡세, 여러분. 맞지? 초록이! 아, 한 방에 좀 7 좀 떠주지. 이거 일단은 6이라도 일단 쓰고 있을게요. 아, 돈 없어. 잠깐만. 이거를 축복을 추가 데미지 1. 축복을 발랐을 때 단단해. 가보자. 이거 뭐예요? 날리는 거야 계속 지금?
이거 7이 아니라서 그런가? 아, 남보빠 샀어. 오빠! 남보빠 다이아 좀 있어? 없어? 알았어. 몇 천? 오빠 2000 다이아만 빌려줘. 안 되겠다. 아니다. 오빠도 필요하다. 내가 그냥 충전해야겠다. 뭐 사주면 내 학교 얘기할게. 아니야. 오빠 내가 그냥 충전을 할게. 충전을 핸드폰을 접속해서 빨리 할게요, 여러분. 어차피 복구비랑 또 있어야 돼. 상점 아직도 못 들어가. 만약에 이번 한 번 도전했는데 또 6 뜨면 그냥 쓸게, 일단은. 저대기까지 사야 되잖아. 저대기 비싸죠, 여러분. 다 했어. 그냥 조금만 했어요, 여러분. 돈 없어. 초록이 돈 없어. 좆됐어. 아, 씨발. 아, 진짜 환장하겠네. 어제 술 마시다가 용돈 다 써가지고 나도 거지다. 오빠한테 용돈 달라고 아니야. 동생 용돈 줄 돈을 남겨놓고 술을 마셨어야 될 거 아니야. 다음 주 용돈까지 기다려야 돼. 아니, 살림을 오빠가 하면서 왜 오빠가 기다려야 돼? <laughs> 왜 그래야 되는 거야? 저대인은 있으니까 뭐야? 인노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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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마 일로와! 달마 일로와! 달마 달마 달마! 아하! 인노가! 죽였고. 자, 저대이 바르고 재물 좋았다. 재물과 함께 7! Nice. Oh yeah. 축복까지 같이. 어? 야, 재물 완전 좋았는데? 잠깐만, 이거 그러면은 뭐야? 덱스가 붙으면 스톱이라고? 오빠 여기서 축복 부여를 또 하는 거야? 이거 버튼 또 누르는 거야? 또 바르면 돼? 일단 축복 강화는 된 거고? 간다이? 이거 아니지? 아! 안 돼! 어? 이건 아니야? 안 돼요?
아?
한 번만 더 죽자! 제물아! 한 번만 더 죽자! 너밖에 없다! 네가 죽어줘야 내가 붙을 것 같은데? 타마야! 타마야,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캔슬 말고, 이 새끼야. 다이! 어? 타마야! 요거다. 가자. 일부러 죽어주시는 것 같은데? 어쩌라고. 간다! 오빠, 이거 맞잖아. 덱스. 아, 대길의 명일, 속일. 아까 나 명중일 떴어요, 총서연님. 아, 세 개가 한 번에 뜨기도 해요? 거슬린다고? 다이아 없는데? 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만드는 겁니다. 가자.
아, 씨발. 그냥 이거 쓸까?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좀 더 고고해도 된다고? 21장밖에 안 남았는데? 21장에 안 뜨면 어떡해? 아, 악마의 이도류? 3개는 진짜 운이 좋아야 된대. 75,000 다이아. 왜 이렇게 싸 이거? 와, 힘 1에 무기 명중 1에 불속성 데미지 1. <gasps> 덱스는 무조건 붙여야 됩니까? 아, 여기서 안 뜨면 잘못되는 건데. 그냥 써? INT도 중요해? 아, INT도 중요해? 아, INT 붙였는데요, 여러분. 나 총사 마법사예요. 3개 붙는 게 나 뽀대가 나잖아. 맞잖아, 그지? 아, 여기서 덱스가 붙으면 대박인데. 나중에 문부나 배우면 INT 필요해요. 문부가 뭐예요? 그 뭐 문부 하던데 전술. 법사 뮨 깨는 거? 아, 그게 있어?
공부 안 했습니까?
오케이. 저걸로 쓸게요, 여러분. 초록이! <laughs> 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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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 악마의 검 뜨니까 다 베르! 나이스! 쩔었어. 아하. 근데 여러분, 내가 확실히 무기를 드니까 짜세가 나오는데? 야, 무기 진작 살 걸 그랬나봐. 확실하게 타격이 다르다. 각반이나 룬에 바르세요. 축복 피... 룬에도 바를 수가 있어요? 잠깐만, 나 이거 룬에 안 발려 있는 거지? 봐봐. 근데 이거 룬을 나중에 옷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룬 사면 지나가는 템입니다. 3개면 3개월 이상 쓴다고? 이거 너무 안 되는데? 와, 나 왜 이래? 마지막 한 장만 해보고 안 하면 안 될래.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아까워. 피 20에도 죽고 살고 하잖아. 아예 총사님, 아, 괜찮아요. 저 그런 거 되게 쿨해요. 괜찮아. 뭐 안 되는 거 어떡해. 잘 되라고 얘기해준 거잖아요. 괜찮아요? 그런 거 미안해하지 않아도 됩니다. 내 손이 똥손인데 괜찮아. 초록이! 근데 여러분, 나 궁금한 게 있는 게, 나는 지금 총사잖아. 총사는 영웅템 뭐를 입어야 돼? 일단은 날개는 은나를 해야 되는 거는 알겠어. 은나는 해야 되는 건 알겠는데 날개 말고 장갑이랑 그런 것들 있지. 나는 내가 거래소를 맨날 봐도 덱스가 들어가 있는 그 총사의 템들은 별로 없더라고. 총사는 그라세트? 그라세트가 뭐야?
그래서 신골무가 비싼 거예요. 아, 그라스 두 개가 필요한데 희귀 빠친코, 일기장 빠친코에서만 나온다고요? 와, 그러면 총사는 조금 빡세겠네요. 야, 무게 바꾸니까 잘 잡는다, 여러분. <gasps> 남부 오빠, 무게 바꾸니까 나 겁나 잘 잡아. 시청자 여사, 이모 무게 샀어. 봤니? 슈퍼바드 악마왕의 라이플이라고? 무게 속성 다 끝났어. 인트 1, 무게 명중 1, 불속성 데미지 1. 마음에 들어요? 어쩌라고. 도박이야. 야, 인생은 원래 도박이야. 여러분들이 리니지를 하는 이거 도박이에요. 도박하지 마요, 초롱이. 전 도박 안 합니다.
뭔 소리지?
어차피 다 도박이에요. 우리가 사는 인생 자체가 다 싹 다 도박이야.